안녕하세요. 쉬운 바둑의 이원장입니다. 오늘 문제는 흑차례고요. 이 귀에는 백을 잡는 문제입니다. 왼쪽에 있는 흑돌과 수상전이 걸려있죠. 어떤 수순이 필요할지 같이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일단 첫 수는 뻔해요. 흑이 다른 데를 두게 되면은 백이 꽉 이어서 두 집이 만들어지니까 두 집 만들지 못하도록 한 점 먼저 따내야 되죠. 그리고 이제 백이 뒤에서부터 메우게 되는데 이 단수를 치려면은 여길 이어야 돼요. 근데 이거 이었다가는 유가무가로 흑이 잡힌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떡하죠? 3번으로 흑이 둘 수 있는 자리도 사실 여기밖에 없어요. 이걸 다시 들어가는 거죠. 그리고 백이 따내게 되는데요. 이때 이제 잘 둬야 돼요. 자, 정답은 패를 만드는 거예요. 이 백을 그냥 잡을 수가 없어요. 자, 흑이 따내고 백이 메우고 그 다음에 이렇게 들어가서 패를 만들어 갈 수가 있겠죠. 이렇게 정답 맞추신 분들 계시죠? 정답 아니라 틀리신 거예요. 왜냐면은 흑이 5번을 이렇게 따냈을 때 다시 한번 볼까요? 3번은 들어갈 수밖에 없고 백이 따내고 흑이 한 점을 따냈을 때 여기서 뒤에서 메우는 게 아니라 패를 못 들어오도록 이렇게 버틴단 말이에요. 그러면 계속 이 7번은 못 들어가요. 이건 어차피 똑같은 모양이니까. 그래서 흑이 7번으로 이어야 되는데 뒤에서 막고 유가무가가 되죠. 이 6번 자리를 백에게 빼앗기면 안 돼요. 그래서 이 문제는 5번으로 흑이 여기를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다시 먹여치기를 하고 백은 단수니까 이을 시간이 없어요. 백은 따낼 수밖에 없고 그때 한 점을 따내죠. 그럼 백은 이거 이을 수가 없잖아요. 그쵸? 이 상태에서 패싸움을 하는 거예요. 물론 패가 요거 하나, 그리고 흑은 또다시 패를 하나 또 따내가지고 이렇게 따야 되기 때문에 패 두 번을 이겨야 되는 2단 패예요. 흑이 조금 불리한 패죠. 근데 어쨌든 그냥 백을 살려줄 수는 없으니까 이렇게 패를 만드는 게 최선의 진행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 문제 백을 그냥 잡을 수는 없고요. 패를 만드는 수순이 최선이었는데요. 정답 수순을 다시 한번 볼게요. 하나 따내고 백이 메울 때 다시 들어가요. 따낼 때 여기서 그냥 따내면은 백이 이렇게 웅크리면서 이 수가 늘어나니까 웅크리지 못하도록 5번으로 바로 먹여치기. 그리고 백이 딸 때 이렇게 따내면서 이 6번 자리에 백돌이 오도록, 즉 백의 수를 자충으로 만드는 먹여치기 하나가 필요했었던 거예요. 이렇게 결국 패가 되는 거고요. 자, 아시겠죠? 어떠세요? 정답 수순이 많이 어렵진 않죠. 왜냐면은 변화도가 별로 없어요. 자, 근데 여기서 이제 급수가 조금 낮으신 분들, 초급이나 중급자분들은 이걸 들어간 다음에 또 여기까지 들어가는 거는 생각하기가 조금 어려우셨을 거예요. 아마 여기서 5번을 따내고 이렇게 패를 만드는 것까지는 생각을 많이 하셨을 텐데 5번, 7번의 수순을 바꿨어야 된다는 거 그렇게 생각해 주세요.
오늘 문제는 흑차례고요. 이 밑에 있는 흑 3점을 살리는 문제입니다. 이 돌을 살리기 위해선 귀에 있는 백을 공략할 수밖에 없겠죠. 즉 수상전 문제가 되는데요. 어떻게 해야 흑을 살릴 수 있을지 그 수순 한번 생각해 보시고 정답 확인해 보세요. 자, 바로 한번 볼게요. 자, 일단 첫 수로 어디를 둬야 될지 잘 감이 안 오죠. 뭔가 딱히 이렇다 할 급소 자리가 잘 안 보이잖아요. 자, 하지만 고수들의 눈에는 이런 모양의 급소 자리가 딱 하나가 바로 들어와요. 어디냐면요, 바로 이런 자리예요. 자, 모양의 급소, 뭔가 치중을 가거나 이렇게 딱 이렇게 급소다라고 하기는 힘든데 이런 걸 뒀을 때 다음에 넘어가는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백이 차단을 해야 되는데 여기서 백의 수를 줄여가는 그 방법으로 이렇게 찝어서 돌을 키워가는 거죠. 이게 고수가 되면요, 실력이 늘면 이런 수들이 이제 자동으로 보이는 거예요. 자, 이렇게 되면 이제 백이 더 이상 꼼짝을 못하게 되는데요. 한번 끝까지 볼게요. 일단 뒤에서부터 수를 메어가는 건 흑이 두 점을 단수를 치면서 바로 잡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백은 이 귀에 흑 두 점을 잡아야 되는데 여기서 단수, 그리고 따낼 때 또다시 먹여치기로 단수, 이렇게 백돌이 잡히죠. 그렇기 때문에 1번 자리 치중을 갔을 때 백이 오른쪽을 틀어 막는다면 흑은 3번으로 두 점 키워 죽이면서 한 방에 백을 제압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럼 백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렇게 죽을 수밖에 없을까요? 아니에요. 백도 한 가지 방법은 있어요. 그게 바로 이렇게 흑이 찝어서 들어오지 못하도록 요 자리로 한번 웅크려 주는 거예요. 그럼 흑은 이제 이렇게 연결을 할 수밖에 없는데요. 그때 백이 오른쪽을 틀어 막겠죠. 여기서 이 단수를 못 들어가요. 또 여기도 단수를 못 들어가고요. 그쵸? 패가 되니까요. 자, 이렇게 해서 패가 되는 건데요. 이건 이제 흑이 선택할 수가 있어요. 지금 이 장면에서 흑이 패를 만들고 싶다 한다면 여길 들어가서 패싸움을 할 수가 있는 거고, 아, 나는 지금 패감이 별로 부족해서 패보다는 그냥 살기만 하겠다 한다면은 요 자리를 둘 수가 있겠죠. 그럼 뻗고 있고 빅이 될 거예요. 이렇게. 또는 세 번째 방법은 아예 여기서 손을 빼는 거예요. 그리고 백이 뻗어서 뒀을 때 이거를 이제 백에게 미루는 거죠. 네가 이거 결정해. 이렇게 해서 빅을 만들든지 아니면 들어와서 패를 하든지 나는 뭐가 됐든 다 좋아 라고 하는 건데요. 자, 제가 이게 만약에 실전 상황이라면, 그래 바둑이 비슷하고 패감도 비슷비슷한 상황이다 한다면 여기서 패를 하거나 빅을 바로 만들거나 이게 아니라 그냥 손을 빼고 조금이라도 집으로 이득이 될 자리들을 찾아갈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패를 했을 때 흑과 백의 손해가 거의 비슷하거든요. 흑도 6개, 백도 6개니까 이기든 지든 똑같이 그 정도의 손해가 되겠죠.
그래서 큰 손해가 없다면은 그냥 여기서 이제 놔두고 마무리를 하게 될 것 같아요. 어쨌든 흑이 빅을 만들어서 살 수도 있는 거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넘어가는 순간 살았다 보시면 되고요. 자, 근데 만약에 백이 여기서 이 오른쪽을 그냥 막지 않고 나는 무조건 패를 하겠어 라고 하면서 이걸 들어간다면 이때는 패싸움을 하면 돼요. 잇고 막고 됐을 때 한 수가 비어있는 늘어진 패예요. 이 패는 흑에게 유리한 패잖아요. 늘어진 패는. 그냥 일반 패가 반반의 확률, 한 50%로 이길 수 있는 확률이 있다면 늘어진 패는 거의 한 80% 이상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흑에게 엄청 유리한 패가 되기 때문에 백이 4번 자리를 들어가는 거는 사실 별로 좋지 않고요. 백은 그냥 막아가는 게 최선. 여기서 흑이 패를 할 거냐 말 거냐 결정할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 문제 정답은 바로 치중으로부터 빅이나 패까지 만들어가는 이 수순이었고요. 자, 요 자리 말고 이제 이렇게 찝는 걸로 생각하신 분들도 또 계셨을 거예요. 자, 찝고 단수 칠 때 뻗어서 나가면은 계속 이렇게 단수. 아까처럼 이 먹여치기의 형태로 백을 잡자고 할 수가 있겠죠. 자, 근데 한 가지 다시 돌아가서 흑이 찝었을 때 백이 이 왼쪽이 아니라 이렇게 단수를 쳐버리면 수가 안 돼요. 흑이 치중을 가야 되는데 지금 백의 수가 너무 많아요. 흑이 이걸 뻗어도 손을 빼더라도 흑이 백을 잡을 수가 없죠. 자, 유가무가의 형태로 흑이 죽고요. 자, 또 첫 수로 다른 데 생각해 볼 때가 여기 젖혀 있는 거, 이것도 그냥 막아버리면은 그냥 끝이고요. 자, 마지막 하나 요런 자리 이제 생각할 수가 있는데요. 이것도 백이 이렇게 그냥 받아주고 나면은 흑이 가운데 쪽에서는 수를 줄일 수가 없으니까 결국은 이 아래쪽에 수를 줄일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때 더 이상 들어갈 수가 없어요. 이렇게 치면은 따내면서 흑이 바로 죽고 그냥 있는 것도 막아서 죽고요. 이걸 오른쪽을 나가서 패로 만들자 하는 것도 패가 아니라 그냥 뒤에서 막아버리면 유가무가의 형태로 흑이 죽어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은 딱 하나, 요 자리가 되겠습니다. 자, 이런 자리가 급소라는 거를 꼭 기억해 주시고요. 오늘 문제는 흑차례고요. 이 밑에 있는 백돌을 공략해서 이 오른쪽 백 3점을 잡는 문제입니다. 자, 만약에 백이 3점을 끝까지 안 잡히려고 발버둥을 치다가는 잘못하면 백 전체가 잡힐 수 있어요. 그래서 백은 3점을 버릴 수밖에 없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그 수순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바로 볼게요. 일단 왼쪽의 모양을 보면 흑이 백 2점을 단수를 칠 수가 있죠. 하지만 그냥 단수를 쳤을 때 백이 이렇게 딱 틀어 막아서 곡사공으로 살 거예요.
여기서 백이 두 점을 잇는다면 찝혀서 다 죽기 때문에 이을 수가 없죠. 결국 백은 두 점을 버리고 이렇게 막아서 살아가는 거예요. 자, 근데 이렇게 두 점 잡아봤자 몇 집 안 되잖아요. 한 집밖에 이득이 없어요. 자, 그래서 여기서 조금 더 밀고 들어가고 싶은 건데, 그렇다고 여기까지 들어가기에는 백이 왼쪽을 찔렀을 때 흑 두 점이 잡히죠. 여기를 끊을 수도 없고요. 또 밑으로 단수를 쳐서 넘어갈 수도 없어요. 촉촉수가 걸리거든요. 그렇다고 3번으로 이렇게 틀어 막아서 뭐 한 점을 따내봤자 백이 뒤에서 다 메어버리니까 어차피 흑이 잡혀요. 자, 결국 흑이 둘 수 있는 거 이렇게 두 점을 단수치고 있고 이게 최선의 진행처럼 보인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오른쪽 백 세 점을 잡는 방법. 자, 호랑이 잡으려면 호랑이 굴에 들어가야죠. 바로 요 속 안에 치중을 들어가는 거예요. 이 수가 바로 오늘 문제의 정답 수순, 첫 수가 되는 거고요. 이렇게 뒀을 때 이제 백은 두 가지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첫 번째는 아예 손을 빼고 왼쪽을 뭔가를 두거나, 또는 두 번째는 여기서 두 집을 만들자고 받아주거나, 이 둘 중에 하나죠. 이때 백의 최선이 뭘까요? 백의 최선은요, 이렇게 받아주는 거예요. 자, 이걸 받아서 흑이 왼쪽 한 점을 살려가면은 이 오른쪽에서 두 집을 만드는 거고, 흑이 오른쪽 치중을 가면서 세 점을 단수를 친다면 이제 이 세 점 버리고 이 한 점을 잡는 거죠. 그리고 흑은 이렇게 세 점을 제압할 수가 있어요. 자, 꽤 이득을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왜 이 수순이 나오게 되는지 한번 볼까요? 먼저 백이 2번으로 여기가 아니라 이렇게 찌르고 들어가는 거는 흑이 이렇게 단수를 치고 단수를 쳤을 때 결국 6번, 7번 맛보기가 되면서 곤란해지죠. 그렇다고 여기 와서 2번을 찌른 다음에 이렇게 두기에는 뭔가 세 점이 이렇게 딱 따먹히면서 흑이 선수로 백돌을 잡게 됐으니까 이것도 꽤 이득이 되는 거고요. 자, 그러니까 백은요, 요 왼쪽을 찌르는 것보다는 이왕이면은 그냥 살자고 이렇게 두고 싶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 단수 치면은 아까처럼 똑같이 이거 막아서 두 집 만들자 하는 거고, 흑이 이렇게 찝고 들어오면은 이걸 찌르고 들어가서 막을 때 있고, 어차피 흑돌이 못 살아가죠. 이렇게 두겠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백이 2번으로 지금처럼 둘 수 없는 이유가 있어요. 뭐냐면 바로 이거예요. 3번을 찝은 다음에 흑이 5번으로 이렇게 단수를 치는 게 아니라, 어차피 못 도망가니까 이게 아니라 이 오른쪽 백 한 점을 단수를 치는 거죠. 자, 여기서 백이 이거 이어주면은 흑이 연결을 하면서 백이 다 잡히죠. 그러니까 백은 이 왼쪽 흑이 도망 못 가게 막을 수밖에 없는데요. 여기서 따냈을 때 이게 이제 백의 사활이 걸리는 패가 되는 거예요. 자, 이 패 1번과 2번의 교환이 없었을 때는 그냥 뒤에서 메우고 막 할 수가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이렇게 메워버리면 흑이 오른쪽 백돌을 잡는 순간 백이 죽죠. 세 점 따봤자 치중 가면서 다 잡히게 돼요.
자, 다시 돌아가서 그래서 결국 흑이 요 패를 이렇게 딱 따냈을 때 백이 이 세 점을 이렇게 단수를 못 치는 거예요. 그렇다고 오른쪽 흑 한 점을 따낼 수도 없어요. 이거 왼쪽에서 단수 땅 쳐버리면 얘가 또 촉촉수가 걸리면서 다 잡히죠. 결국 백은 이 상태에서 요 7번에 7번, 8번 요 패싸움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백은 이렇게 다 죽자고 하는 사활이 걸리는 패가 나면 안 되겠죠. 그래서 흑이 치중을 들어왔을 때 백의 최선은 이 우측에서 받아주는 게 아니라 왼쪽을 막을 수밖에 없는 거였고요. 이때 흑은 세 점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오늘 이 103점을 잡는 문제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 마치도록 할게요.